했고 그리고 제가 언젠가 발표를 해야 되겠는데 이상하게 제가 녹음해놓고 나서 들었는데 이게 좀 뭔가 안 어울리는 거예요.
음. 음. 나한테 안 어울리는 거지. 그렇지. 나도 그 생각했어.
뭔가 네, 뭔가 내 옷에 딱 안 맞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어.
응.
아.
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킵해놓는다고 그러죠.
응.
잠시 보관해놓고 있었는데 나율 양이 이 노래를 듣더니 어떻게 되시죠?
임자 만난 거지.
네.
네.
아.
듣자마자 제가 아, 이거는 제가 아니면 아무도 못할 것 같은 거예요.
응.
그래서 아, 이 곡을 제게 주세요, 대표님.
오. 이야.
해가지고 바로 갖고 온 그런 소중한 곡입니다.
아, 맞습니다.
임자가 있어요.
예.
옥경이라는 자, 그 노래는 말이죠.
어, 네네네.
네.
태진아 씨.
네.
어, 여섯 명이 불렀어요.
아, 진짜?
어, 진짜요?
와.
음.
누가 누가 불렀어요?
어.
가수들이
어.
와.
어, 처음에 이세영이라는 제 친구가 불렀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사들이 다 틀려요.
와.
이게 마지막에 한 게
네.
맞아요.
옥경이었었거든요.
나훈아 선생님도 옥경이를 불렀었잖아요.
아.
네, 그러니까 이게
아, 그렇구나.
와. 아.
임종수 씨가 작곡을 해서 만들었지만 그게 가수들이 정말 딱 찾기가
네, 네.
네.
쉬운 게 아니에요.
네.
아.
아.
딱 그런 과정을 걸쳐서
맞아요.
음.
네.
한 세 번, 네 번.
야, 그러면 이제 투 플러스 원은 나율 양이 딱 맞는 옷으로, 아, 꼭 오늘 여러분들에게 평가를 받아야 되겠습니다.
네.
노래 부를 때 꼭 문자 주십시오. 샵 이이오이 함께 해주십시오. 샵 이이오이 오십 원 길게 쓰면 백 원입니다. 추첨을 통해 선물 드립니다. 혈당, 면역, 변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 당일학에서 선물 세트, 주식회사 범양타월에서 샤워타월 세트, 흑표흑침대에서 이인용 흑매트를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민의 손편지부터 드려야겠죠?
네, 제 노래 손편지 들려드리겠습니다.
음. 자, 준비를 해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어, 투 플러스 원은 몇, 몇 시 몇 분에 들어가는 거예요?
어, 지금 보니까 세 시 십칠 분쯤에?
네. 아,
<laughs> 아, 너무 솔직하셔.
<laughs>
<laughs>
자, 그러면 먼저 일민의 노래 듣겠습니다.
네! 예!
손편지!
그 어느 잠 못 드는 밤이었던가 손편지 한 장을 가슴에 품던 날 이 가슴 다지 못한 숱한 날들이 그리움 되어서 그대 그대를 부르네. 손편지 한 장에 지나온 추억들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나의 마음을 전하리라. 고마워 내 사랑아. 그리워 그리워서 편지를 써요.
조금씩 익어가는 내 마음속에 추억의 이름으로 사는 그대여, 보고 싶다 나의 사랑아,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. 손편지 한 장에 지나온 추억들 꿈에라도 보고 싶은 나의 마음을 전하리라. 고마워 내 사랑아. 그리워 그리워서 편지를 써요. 조금씩 익어가는 내 마음속에 추억의 이름으로 사는 그대여, 보고 싶다 나의 사랑아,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. 보고 싶 나의 사랑아, 영원히 잊지 못할 나의 사랑아.
아, 일민.